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오늘은요, 조금 좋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원래 뭐 유튜브 이야기라는 게 좋은 거보단 나쁜 거, 아름다운 것보단 좆 같은 게 훨씬 잘 팔리는 건 있는데, 근데 제가 저번에도 좀 이렇게 좆 같은 얘기를 사실 뭐 내가 좀 많이 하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혐오 장사가 달달하긴 한데, 근데 한 번은 이게 좋은 얘기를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번에는 뭔가 좀 이제 공중파 부부의 안 좋은 예에 맞춰서 이야기를 했잖아요. 그리고 특히나 공중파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야. 그 사회의 영향이나 이렇게 문화나 이런 뭔가 시대의 가치관에 굉장히 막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공중파에선 나는 그래도 좀 좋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송통신위원회 그런 게 있는 거잖아, 사실. 근데 요즘 그런 공중파를 보면 공중파가 너무 그런 혐오를 조장하는 게 있어. 사실 뭐 유튜버들이야 걔네들이 뭐 조회수 하나 뭐 그냥 몇 원씩 빨아먹는 그런 불쌍한 새끼들이니까 뭐 그럴 수 있다고 치지만, 그런 뭔가 이제 진짜 공영방송이나 이런 데에서 미디어에서 그런 걸 하는 건 심각한 문제가 있거든요, 사실. 그래서 그런 게 내가 좀 못마땅해가지고 뭐 이제 여러 이게 디스를 하긴 했는데, 오늘은요 그게 아니라 그 반대로 이제 좋은 예, 굉장히 좋은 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해가지고 결국엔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얘기하는 뭔가 좀 한국에서 굉장히 좋은 부부의 롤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커플이 누구냐 하면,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장항준 감독이랑 김은희 작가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뭐 어제 오늘 생각했던 일은 아닌데, 요즘 장항준 감독이 약간 예능인처럼 텔레비에 좀 많이 나오잖아. 지금 와서는 뭔가 감독이라는 필모보다는 예능인으로서 점점 더 성공하는 <laughs> 그런 느낌이 있는데, 이분 와이프가 그 김은희 작가로 거의 뭐 드라마 시나리오 쪽에서는 투톱이라고 볼 수 있죠. 김은숙, 김은희 이 둘이 거의 뭐 양대 산맥, 뭐 80년대 하드락으로 따진다면 이제 레드 제플린이랑 딥퍼플 같은 그런 관계지, 그치? 근데 <laughs> 둘이 성격은 너무 달라. 김은희 작가와 김은숙 작가의 스타일은 너무 다르단 말이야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김은숙 작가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왜냐하면 내가 옛날에 얘기한 거, 진짜 옛날에 얘기한 거 들은 사람은 기억날 거야. 그 대한민국의 그 드라마를 그 포르노의 천국으로 만들어 놓은 그 사람이 김은숙이거든, 사실. 그 파리의 연인 박신양이 나왔던 거예요. 박신양이 했던 말인가? 이 내 안에 너 있다? 박신양이 했던 말인가? 이 잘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제 시크릿 가든이라든가 태양의 후예라든가 나는 뭐 하나 재밌게 본 게 하나도 없어, 사실. 그게 이게 막 오글오글거리고 했는데, 근데 사실 뭐 내가 오글거리는 건 그런 건 아무런 관계가 없지, 나의 취향일 뿐이니까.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뭔가 부국강병을 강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김은숙 작가의 그 태양의 후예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베트남이나 이런 데 엄청 많이 전파가 됐잖아. 문화로 엄청난 소출을 했잖아. 그거는 굉장히 좋은 거거든. 그게 포르노든 아니던 간에. 근데 뭐 이러나 저러나 이제 그 김은숙 작가의 영향 때문에 대한민국이 포르노로 물들고 있을 때 그런 뭔가 한 줄기 월명 같은 그런 작품으로 이렇게 딱 나에게 감동을 줬던 게 김은희 작가였거든요. 그래서 내가 옛날에 시그널 한번 보고 난 다음에 집 밖으로 안 나왔어. 그거 다 볼 때까지 안 나왔단 말이야. 시그널 다 볼 때까지. 거의 이틀 만에 다 봤거든. 그거를 이틀 동안 집에 집 발자국으로 집 밖으로 한 발자국도 나가지 않았어. 내가 그거 다 볼 때까지 너무 재밌어서. 그래서 지금 보면, 지금 봐도 이게 대단한 게 배우도 되게 좋잖아. 그 시그널을 보면 뭐 조진웅이랑 김혜수랑 이제훈이랑. 그래서 이 셋이 붙여놓으니까 이제훈이 확실히 딸리더라고. 이 두 명한테 붙여놓으니까. <laughs> 그런 건 느꼈는데, 근데 그 김은희 작가와 장항준 감독의 그런 뭔가 모습이라고 할까, 살아가는 모습들이 제가 텔레비에서 이렇게 알콩달콩 이렇게 보여진 게 있는데 그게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. 그래서 참고로 이 둘의 관계를 얘기하자면, 원래는 장항준 감독이랑 김은희 작가가 사수 부사수로 만났다고 해, 처음에는. 그래서 이분도 처음에는 좀 뭐라 그럴까, 이런 뭐 스릴러 쪽으로 이제 많이 쓰잖아요. 지금 와서는 그 뒤로 쓰는 게 그 킹덤 아신전 지금 이제 그거 이제 하고 있는데, 그 전에는 맨 처음에 멜로를 했거든. 근데 멜로 했다가 이게 뭐 잘 안 됐어. 그리고 자기 스타일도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그 당시에 장항준 감독한테 엄청 많이 혼났다고 해요. 그래서 사수 부사수인데 장항준 감독이 되게 말도 잘하고 유머러스하고 그런데 일할 때는 되게 깐깐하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일할 때 되게 깐깐해갖고 되게 많이 혼났다고 해, 김은희 작가가. 근데 장항준 밑에서 글을 배워서 지금은 와서 보면 완전히 청출어람을 했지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시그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쫙쫙쫙 하고 뭐 그런 느낌이 있어갖고, 김은숙 작가하고도 좀 약간 친하다고 해. 약간 쌍도 맞추다 보니까. 그래서 원래부터 친했다기보다는 워낙에 이제 그런 뭔가 드라마 시나리오 쪽으로 이제 둘 다 이제 top of top이다 보니까 가끔씩 이제 그런 동료애 같은 느낌이 있잖아. 그래서 가끔씩 만나가지고 막 얘기하면 되게 재밌는 게, 김은희 작가와 그리고 김은숙 작가의 시나리오가 완전 다르잖아. 그래서 말하면 되게 재밌더라고. 그래서 김은숙 작가는 거기서 키스신을 얘기하면 그때 김은희 작가는 야, 거기서 키스를 왜 해? 불을 질러야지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. 그래서 <laughs> 여담인데 이게 둘 다 딸이 있거든. 딸이 있는데 둘 다 딸도 글을 잘 쓰는가 봐. 근데 스타일이 완전 다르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김은숙 작가의 딸은 이제 글 쓰는 거 보면 진짜 말 그대로 백마탄 왕자 재벌 2세 이런 거 나오고, <laughs> 그리고 김은희 작가 딸내미는 똑같은 거. 그러니까 뭔가 이제 뭐 엔딩 같은 걸 쓰더라도 정말로 열면 안 되는 걸 여는 걸로 끝내는 엔딩 이런 거 있잖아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로 이게 완전 반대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, 근데 이 둘이 테레비에서 나와서 보여주는 모습이 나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. 그게 뭐냐면 특히 장항준 감독이 내가 봤을 때 내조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뭐 테레비에 나오거나 이런 거 있으면 김은희 카드 가지고 존나 맛있게 먹고 있다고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그러면서 와이프를 진짜 리스펙하는 게 보이거든. 그리고 그냥 단순히 놀고 먹는 게 아니라 와이프가 글을 정말로 잘 쓸 수 있도록 그 환경을 되게 잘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그 김은희 감독이랑 김은희 작가랑 장항준 감독의 그 인터뷰 같은 거 했던 게 있거든. 그게 보면 둘이 되게 사이가 좋아 보여. 알콩달콩하게 얘기하면서 서로 25년 결혼 생활을 했는데, 근데 그렇게 얘기해. 뭐 항준에게 은희란, 뭐 은희에게 항준이란 이래갖고, 그 장항준의 카드는 아무런 쓸모짝이 없다라고 <laughs> 얘기하고, 장항준은 은희 카드는 그런 황금알을 낳는 거위다라고 하니까 그냥 김은희가 웃으면서 좀 작작 좀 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그러면서 뭔가 김은희 작가에게 장항준이란 남자는 뭔가 항상 웃음을 주는 존재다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, 반대로 또 장항준 감독은 김은희 작가를 한국의 애거서 크리스티라고 <laughs> 엄청 띄워주더라고. 그래서 애거서 크리스티는 나도 알거든. 나는 글을 진짜 잘 안 본단 말이야. 근데도 나도 아는 사람인데 한국의 애거서 크리스티라고 이제 엄청 이렇게 띄워주는데, 근데 그 모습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얘기했던, 엊그저께 얘기했던 사람들은 뭔가 결혼에 대해서 못마땅한 것들만 이게 눈에 쌍심질 키고 얘기를 했다면, 장항준 감독과 김은희 작가는 전혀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좀 이제 블링블링하다고 뭔가 서로에게 모자란 부분들을 채워주는 것들이 있잖아. 그리고 특히나 한국식 사회에서는 그래도 남자가 여자보단 잘나야지라는 것들이 있는데, 오히려 그 반대로 그 뭔가 이제 장항준 감독이 이제 서포트를 해주고, 처음에는 안 그랬지. 처음에는 장항준 감독이 조금 더 잘 나가서 그랬는데, 나중에 이제 <laughs> 김은희 작가가 완전히 개떡상한 거지. 청출어람 하니까 자기가 또 이제 해주잖아. 결국에는 해주고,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뭐 장항준 감독도 딱히 열등감을 느낀다는 게 보여주진 않고 자기가 맡은 역할을 이렇게 각자 이렇게 수행해 나가잖아. 그게 부부 사이에서 정말 중요한 것들이거든. 그래서 저는 이게 보면서도 좋았던 게 그 두 명의 그런 부부들의 커플들의 모습들을 많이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지금 뭐 보면 대한민국에서도 막 돈을 막 200조 넘게 썼는데 막 진짜 비혼 장려 영상 만들고 더 족같은 거 보여주고 미디어도 다 그러고 있는데, 그러니까 돈을 200조를 뿌려도 아무런 쓸모가 없는 거 아니야. 이런 사람들이나 아니면 이제 독거노총각 형님 이런 사람들 좀 띄워줘야지. <laughs> 사람들이 사랑하고 싶거나 아니면 아, 이 혼자 살면 좆대 같다, 이 좆대겠다 이렇게 경각심을 느낄 거 아니야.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, 제가 개인적으로 봤던 그런 뭔가 테레비의 커플 중에서는 최근에 본 사람 중에서는 장항준 감독과 김은희 작가가 내가 보기엔 너무 보기 좋은 거야. 근데 이거는 나만 내 눈에만 그렇게 보기 좋은 게 아니라 뭐 다들 보면 유튜브 내에서도 또 이게 서로에게 웃음을 주는 존재라는 게 제일 부럽다, 다 부러워하더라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아름다운, 25년이나 만났는데 그지? 이런 게 얼마나 아름답고 멋있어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 더 미디어에서 조금 더 보여줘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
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. 뭐 저도 뭐 개인적으로 오늘은 좋은 얘기해서 기분이 좋습니다만 그래도 다음에는 또 이제 충전 좀 하고 <laughs> 알았지? 이게 혐오 장사가 잘 되니까 이게 씨발 어쩔 수가 없네 이게. 그래서 근데도 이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래도 간간히 이제 좀 좋은 얘기를 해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하루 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다들 아름다운 사랑 하시길 바랍니다. 행복하십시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